새들이랑 술래잡기 해보셨나요? 팀폴입니다. 네, 팡팡이와 철수 발목 링을 마치고 이제 어, 노원에 있는 앵무새 카페로 다시 이동 중에 있습니다. 거기서는 애기들을 조금 신나게 좀 알면서 놀 수 있어서 그쪽으로 가고 있고요. 오늘은 또 우리 철수의 여자친구를 한번 보러 가고 있어요. 뉴기니아 앵무새의 암컷이 거기에 있다 그래가지고 한번 가서 네, 철수의 짝을 한번 찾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도착해서 다시 애기들이랑 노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네, 아, 왔습니다. 우리 애기들 데리고 이제 버드 플라잉 노원에 왔는데 여기는 정말 넓어요. 저렇게 뛰어놀 수 있고 애기들이 아주 좀 넓게 놀 수 있는 환경이어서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약간 술래잡기도 할 수 있어요. 보세요. 봐봐요. 아, 지금 지금 철수 아, 철수 짝이 이번에 들어왔다 그래가지고 우리 철수 짝 좀 만들어주려고 하는데 지금 아주 고민이 많아요. 생각보다 철수도 어리긴 한데 이번에 들어온 애가 완전 간단하게여서 하, 이거를 데려가는 게 맞, 맞을지 아닐지 어, 아주 고민이 많이 됩니다. 너무 고민이 돼서 지금 좀 생각을 좀 하고 있었어요. 자, 일단은 어, 우리 핑, 우리 퐁퐁이를 또 빼먹었네. 이리 와봐. 우리 퐁퐁씨 조금 더 생각을 해보고 우리 어, 철수의 여자친구를 만들어주면 좋을지 안 좋을지 어, 결정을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우리 놀고 어, 이따가 다시 올게요. 뿅!
이제 다 놀고 어, 상담 충분히 하고 이제 애들 데리고 다시 집에 가고 있습니다. 고민 끝에 일단은 예약금을 걸고 왔어요. 철수 친구 영희의 예약금을 걸고 왔습니다. 일단은 뭐 좀 더 상황을 좀 지켜봐야겠지만 잘 지낼 수 있겠죠? 어, 바로는 너무 어려서 못 데려오고 아마 다다음 주,
좌회전입니다. 일 차로를 이용하세요.
빠르면 다다음 주 혹은 늦으면 한 달 뒤 정도에 데리고 올 것 같아요. 모두 어, 철수 친구 영희 잘 친하게 지낼 수 있게 기도해 주시고,
육백 미터 앞에 시속 오십 킬로미터 이동식 단속 구간.
오늘의 팀폴 채널은 영희를 영입하는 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에 봐요. 안녕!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유튜버 같았어? 유튜버 같았어?